웃음과 환희로 가득 찬 날에 인기 있는 한국 배우 이동건이 인기 프로그램 우훈이 세 번째 에피소드에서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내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의 뜻밖의 등장만이 아니라 그가 함께 가져온 가구와 개인 물품의 풍부한 양 때문에 모두가 놀랐습니다. 문이 활짝 열리며 이상한 모습을 드러냈을 때 놀란 표정을 놓칠 수 없었습니다. 이동건은 옷과 개인 소지품으로 가득 찬 여러 상자와 가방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이 모습은 이사갈 준비를 한 남자의 인상을 주었습니다. 이 사랑받는 배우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두가 궁금해했습니다. 그의 등장은 분명히 강력했지만 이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그의 침묵과 공허한 눈빛이 진짜로 관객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쇼의 엠씨가 그의 임박한 이혼 재판 날짜에 대해 물어볼 때 특히 그 순간은 절절했습니다. 이동건은 응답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침묵의 순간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으로 무거운, 는 무시할 수 없는 긴장감을 형성했습니다. 공동대표인 조윤은 모두의 마음에 드는 질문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는 이혼하는 날 법정에 나타나지 않을 것인가? 이 질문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숨겨진 사항과 감정을 암시했습니다. 이동건과 조윤희 사이의 마음을 나누는 대화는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이혼 과정의 어려움과 고통을 공유하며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깊이 감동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질문이 공기 중에 무겁게 매달려 있었습니다. 이동건은 이혼을 결정한 것을 후회할 것인가? 그의 침묵과 빈 눈동자는 관객들에게 많은 미해결의 질문을 남겼습니다. 우훈 삼 위 촬영이 이동건이 가져온 물품의 양에 대한 충격과 논란만이 아니라 그의 침묵, 비언어적 감정, 그리고 이 행동이 제기한 질문에 대해서도 있음이 분명했습니다. 카메라가 꺼지고 스포트라이트가 점차 어두워지더라도 무거운 느낌이 머물렀습니다. 답하지 않은 질문의 긴장감이 관객들의 마음에 부담을 주었지만 결국 모든 것이 밝혀질 것이라는 희망의 반짝임도 있었습니다. 이동건은 고백의 말 한마디도 하지 않고 침묵을 유지했습니다. 이 침묵은 관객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그들이 그의 감정과 깊은 생각에 대해 더 이해하고자 하는 욕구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반성의 시간이 있을 때 과거의 결정을 후회할 것인가? 이 질문은 법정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과거를 마주하고 변화에 대처하고 모든 사람이 인생에서 어느 시점에는 반드시 겪어야 하는 어려운 감정을 처리하는 것에 대해서도입니다.